함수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3px제곱 플러스 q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25 이하의 두 자연수 pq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 함수 fx의 절대값이요. X는 a에서 극대 또는 극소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의 개수는 5개이다 그랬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우리 3차 함수 최고차항 양수면요. 최대로 이렇게 그려지면 극값이 일단 2개 나올 수 있죠. 2개 나올 수 있는데 절대값을 씌웠어요. 절대값을 씌웠을 때 극값이 더 나와서 총 5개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은 3개가 더 나와주면 되겠죠. 근데 우리 절대값을 씌우면 언제 극값이 되냐면요. 이렇게 어떤 함수가 있을 때 x축이 있고, 자, 얘를 이렇게 관통하면 접어 올리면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뾰족점이 생겨서 여기서 극대나 극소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x축이 이렇게 되면요. 이 부분만 접어 이렇게 올려지기 때문에 극값이 여기서 하나만 더 추가돼요. 하나, 둘, 세 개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5개가 되려면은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 이렇게. X축이 여기 있어야지만이 이렇게 접어 올려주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5개. 즉 원래 함수에서 볼 때는요. 극대는 양수, 극소는 음수 이렇게 돼야 됩니다. 다음에 이 함수를요. 자, 미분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26px 이렇게 돼요. 자, 이 값이 0이 되는 게 3x로 묶어보면은 x 마이너스 2p. X값이 0일 때와 2p일 때. 근데 PQ가 그래서 자연수라고 했죠? 자연수니까 2p 값이 0보다 크겠죠? 그쪽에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에서 극대값, 0에서 이렇게 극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2p에서 극소입니다. 자, 2p가 뭐 이쯤이라고 치면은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내려가겠죠. 이런 모양, fx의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절대값을 씌워주면요, 아랫부분이 접어 올려져서요, 이렇게 되겠죠. 이런 모양. 여기도 뭐 이렇게. 여기 fx의 절대값의 그래프가 됩니다. 그리고 나조건 보겠습니다. 닫힌 구간 마이너스 1부터 1에서의 함수의 최대값과 구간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의 함수의 최대값은 같다라고 했어요. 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보겠습니다. 이 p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자, 2는요. 자, 여기 거랑 이 p가 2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면요. 뭐 그림은 정확히는 뭐 대충 그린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모양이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만약에 마이너스 1 이쪽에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1 있고 이쪽에 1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될 수도 있죠. 1이 만약에 여기 있다고 치면요. 그러면 최대값이 될 수 있는 게 일단 자, 요거 가능성 있는 게요. 자, 0일 때. 그러니까 F0에 절대값. 여기 될 수가 있고요. 또 마이너스 1일 때와 1일 때가 있는데 이 3차 함수를 보면요. 자, 여기 가운데 이 점이 다 대칭이고요. 여기가 이쪽이 급격히 더 떨어져요. 이쪽보다는. 그래서 만약에 마이너스 1일 때와 1일 때의 값을 비교해 보면은 만약에 크다면 이쪽이 이 범위가 넘어가서 이쪽이 만약에 얘보다 더 위로 이렇게 올라올 수 있다면은 마이너스 1일 때가 요 1일 때 값보다는 큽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 이거 절대값. 이거 두 개 중에 큰 값이 최대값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범위가 자, 마이너스 2부터 2라면요. 자, 마이너스 2부터 2라면은 범위가 또 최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게 역시나 0에서의 절대값. 자, 이게 가능성이 있고요. 자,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근데 이가 여기 넘어갈 수는 없죠. 그쵸? 이렇게. 요거하고 이쪽하고 비교하면 당연히 이쪽이 더 막 클 거기 때문에 자, 요거 또는 f 마이너스 2일 때 절대값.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논리를 적용을 해보면요. 보세요. 요 값이 만약에 두 개 중에 요 값이 더 커서 이 값이 최대가 되는 상황이라고 볼게요. 자, 이 값이 최대가 된다면요. 범위를 넓혀서 마이너스 2부터 2에서 보면은 이 두 중에 자, 이 값이 더 커집니다. 얘보다 얘가 더 커져요. f-1이 지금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일 때 이렇게 올라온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 상황이라면, 이게 최대가 되는 상황이라면 마이너스 1 때는 더 많이 올라갑니다. 이 값이 더 커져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는 최대값이 f의 마이너스 2의 절대가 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같다는 거에 모순이 발견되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최대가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없고, 자, 이 값이 최대값이 돼야 됩니다. 자, 이제 범위들을 구해보면요. 이거 요 값이 이제 최대가 되는데 0을 집어넣으면요. 자, 0을 집으면 q가 나오죠. 요 좌표가 q입니다. Q는 자연수예요. 자, 요 값이 q가 되기 때문에요. 자, 나머지 값들이 다 q보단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근데 아까 이건 똑같고, 자, 예를 들어서 요거보다 이거 크니까 요것만 확인하면 되겠죠? 자, 이 값이 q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그림이 이런 식으로 아까 이렇게 그려져야 되니까 요 2p를 대입했을 때 값은 음수가 나와야 돼요. 자, 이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2p를 대입했을 때 값이 음수. 2p를 집어넣어 보면요. 요거 세제곱 해주면 됐을까요? 2p면 8p 세제곱. 그러니까 2p 집어넣으면은 4 마이너스 12p 세제곱 플러스 q. 자, 이 값이 음수가 돼야 돼요. 그럼 4p 세제곱이니까 넘어가면 q가 4p 세제곱보다 작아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자, 이거 보겠습니다. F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요. 여기서 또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면은 마이너스 8, 이거는 4 마이너스 12p 플러스 q 이렇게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2p 플러스 q. 절대값 풀어주면 이 값이 마이너스 q보다 크거나 같고 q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뭐 그래프적으로 봤을 때 여기에 접어 올려진 거기 때문에 이게 음수되는 상황만 확인해도 됩니다. 즉 여기서 이 오른쪽 보면요, q 이렇게 사라지고요. 사라지고 p가 양수기 때문에, 자연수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0보다는 작거나 그랬죠. 이쪽은 확인 원래 안 해도 되고요. 이쪽만 정리를 해보면요. 여기 넘어가면 2q가 되고요. 넘어가면 12p 플러스 8. 그러니까 2로 나누면 q 값이죠. Q 값이 6p 플러스 4 이렇게 돼요. 같이 쓰면은 4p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요 범위에서요. 아까 자연수 순서쌍이죠. 그리고 25 이하라고 했습니다. 25 이하의 순서쌍만 찾으면 됩니다. 자, p 값을 기준으로 볼게요. P 값이 자연수 1부터 보겠습니다. 자, 1이면요. 요 값이 10이고 요 값은 400개 안 되기 때문에 요 사이에 있는 거 만족하는 거 없죠. 이때는 존재하지가 않고요. 자, p가 2면요. 여기가 12 더하기 4니까 16부터 2 집어넣으면은 32까지. 근데 어차피 25까지만 되죠? 이제 25 이하니까요. 그럼 16부터 25까지. 뺀 다음에 1 더하면은 10개. 10개 나오고요. P가 3일 때. P가 이렇게 3이면은 18 더하기니까 22. 자, 이것도 어차피 숫자 크죠? 큰 숫자 나오는 데서 25까지만 됩니다. 22부터 25까지 4개. P가 4면요, 요 값이 25 넘어가요. 더 이상 안 나옵니다. 그래서 순서쌍의 개수는 10개와 4개 더한 거. 총 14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